What we do here is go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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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수십 년 만에 그림 연습을 해보겠다 마음먹었었지만 그 결심이 무색하게 그림 몇 번을 끄적여보다 그만두고 사 개월 만에 다시 그려보는 그림 연습입니다. 사 개월 전에 그림 연습을 하면서 뭔가 조금이라도 감을 잡았던 느낌까지 잊어버린 듯 헤매고 헤매며 그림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고 전재산도 빼앗긴 상황이라 지난 사 개월 동안 너무 힘든 하루하루였습니다. 자살까지 생각할 정도로 벼랑 끝까지 떠밀렸지만 가족들에게 또다시 아픔을 줄 수 없어 다시 힘내며 버티고 있습니다. 스케치는 수십 년 전에 해본 기억이 전부고 색을 칠해보는 건 처음이나 마찬가지라 그림 하나를 어설프게라도 완성하는데 열 시간 이상이 걸리고 있습니다. 그림을 그리고 색칠하는 시간보다 인물 이목구비의 균형이 안 맞는 부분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이 더 길고 색칠을 어디서 시작하고 어떻게 수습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 모습입니다. 브러쉬도 정해진 게 특별히 없이 기본적인 브러쉬들 중에서 이것저것 쓰다가 실수하기도 하고 운 좋게 브러쉬를 잘 선택해 만족스런 결과물을 얻기도 하는 어설픈 모습입니다. 작업을 완료할 때쯤이면 뭔가 어설픈데 어디가 모자른지 파악도 안 되고 뭔가 더 작업을 해야 하는 느낌인데 어떤 작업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없어 그냥 마무리를 짓고 마는 부족한 모습입니다.
What we do here is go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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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이 어설픈 그림 연습들이 나와 비슷한 실력의 아마추어 분들에게 나이와 신분을 떠나서 같이 노력할 수 있는 친구가 되고 경쟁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
What we do here is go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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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Otis. Big Dog. Otis. Mac.